일어나 일어나 학교 가야지 학교 끝나면 딴데 새지마 숙제랑 준비물 다 챙겼니? 기 v 언제까지 볼 거니? 수업 시간에 딴짓 하지마 그 선생이 얼마짜리인데 컴퓨터 게임은 딱한 시간 레벨로이밥 먹여주니 아침에는 맨날 이동 뒷집엔 알아서 척척척 너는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엄마 속을 걷는 거니? 사고치고 다니는 곳까지 치아빠를쏙 닮아 니 짝꿍판만 봉 받아라 뭐가 되려 그러니? 지금 엄마 말안 들으면 그새 눈물 쏙 빠질 텐데 예습 복습 좀 하랬더니 맨 머리는 좋은데 공부 안 하는 방법이 없을까? 그래! 빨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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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안하면 아마 네. 고민 끝. 교과서를 진짜 그대로 청과목을 재미있게 공부하니까. 오라 빨간 펜으로. 교과서 단자.